주님께서는 우리들 죄가 주홍처럼 붉을지라도 흰 눈처럼 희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는 또한 영원한 그 생명의 천국으로 넉넉하게 그곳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죄 없이 삶을 살아 주께 충성하고 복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넉넉하게 주와 함께 동행하여서 그 생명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이기는 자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9절에서 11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입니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본문 9절, 10절, 11절에서 이런 것이 없는 자, 이것을 행한 자, 마지막 11절에서 이같이 하면, 우리가 이것이 무엇인지 이 실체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상고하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제 베드로후서 1장 3절 4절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기한 복음의 생명능력, 신성한 그리스도의 본성인 그 성품, 그와 같은 하나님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경건하여서 주께 온 존재를 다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생명과 그 복음을 위하여 이 세상의 어떠한 고난과 시련과 절망 가운데에서도 인내하면서 절제하면서 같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끼리 서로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이런 것이 없는 자들은 맹인처럼 하나님께서 그 길을 밝혀주셔도 그 길을 갈 수 없는 사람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는 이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과 하나님의 복음 부활의 생명 능력 이런 것이 없는 자들은 자신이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이 세상의 죄들과 동거하면서 죄와 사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 이러한 자들은 그 어떠한 환경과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실족하면서 허망하게 이 세상의 흐름에 떠내려가는 사람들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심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내 믿음이 강건하고 온전케 되고 말씀 안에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연단되어져서 굳고 굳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무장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와 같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하고 신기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한 성품을 주께 범사에 감사와 찬양드리면서 말씀대로 행하고 주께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을 붙들고 사는 이 사람들은 주께서 오시면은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의 그 나라에 주와 함께 동행하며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넉넉하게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충만하고 풍성하고 부유하게 거침없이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요한복음 2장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주께서 그 제자들에게 항아리 아기까지 가득 물을 채우라고 하셨을 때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하셨듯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의 거룩한 몸된 생명 안에서 그 진리와 그 실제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의 만족감, 기쁨과 충만이 아직까지 우리 존재들이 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헌신하고 봉사하여 희생하여서 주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을 때에 분명한 역사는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여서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은 주와 함께 가는 길이 좁은 길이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의 천국에 넉넉하게 주와 함께 동행하는 길은 이 세상에 측량할 수 없는 강대한 넓은 길로 주와 함께 생명 천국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범사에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